안녕하십니까? Elijah Kwon 선교사입니다. 제가 강의할 내용은 contextualization으로 상황적 성경 읽기인데 룻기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나의 선교적 상황적 가운데 어떻게 성경을 읽을 것인가를 강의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현재 룻기 3장인데 제가 이 말씀을 나의 상황적 성경 읽기를 하기 전에 앞에 제가 유튜브로 이 3장 본문을 물론 NIV 성경이지만은 해설해 놨거든요. 보시고 이 3장을 보시면 여러분들의 이 본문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Let's move to the main passages. 제가 말했지만 상황적 성경 읽기에 여러분들 context가 있고요. 그 성경 시대에 그리고 문화적 역사적 사건이 앞에서 첫 파트로 historical and cultural context가 있거든요. 이 상황을 문맥적으로 어떻게 어떤 교훈을 그 문화적 상황과 역사 상황에서 그것을 문맥적 이 상황들을 교훈들의 말씀을 끄집어내고요. 이해하는 것이고요. 그를 통해서 현재 readerly context, 우리의 독자들이 나의 상황에 맞는 그 교훈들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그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제가 룻을 통하여서 나의 선교적 상황 가운데 어떻게 말씀을 적용할 것인가를 룻을 말씀을 통하여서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로 historical and cultural context, context를 한번 보시죠. 우리 여기서 현재 3장이거든요. 3장에서 볼 수 있는 게 harvest, 타작하는 날, 보리 까불리는 날이라고 그려놨는데요. 1절, 2절에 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작 마치는 날, 이는 타작하는 날에 그 당시에 풍습이 어떤 것이냐면 타작 마치는 날 밤이 늦도록 먹고 마시고 파티를 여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그날 보리 추수, 그리고 나중에 밀 추수 마찬가지일 거예요. 마치고 나서 수리를 그네치하여서 집에 돌아가지 않고서 그곳에서 움막에서 자는 부분을 우리가 그런 풍습을 보겠어요. 그리고 그날, 바로 그날 나오미가 계획한 날입니다. 그 루스가 자기 며느리가 이 현재 가부장 혼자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오늘 밤 그 일을 보아스와 결혼하게 하는 것을 이 계획하는, 그 꾸미는 그런 날, 보리 까불인 날, 타작하는 날로 바로 오늘 밤 꾸밉니다. 관련 구절을 보면요. 룻의 시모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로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함께하던 시녀들을 준 보아스는 우리 친족이 아니냐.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바로 타작하는 날이거든요. 그리고 1, 2장을 통하여서 룻이 이방 여인으로서 그 밭에 나가서 그 추수하는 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 보리 이삭을 줍고 그 밀 추수할 때는 밀 이삭을 줍는 그러한 이 시모를 그 시대에 그 쉽지 않은 시대에 그러한 것을 보고 이제 안술 나오미가 이제 그러합니다. 안식할 곳을 구해주고자 그러한 나오미의 계획을 보고 그리고 보아스를 통하여서 그러한 일이 일어나기를 계획하는 나오미의 모습을 이 타작하는 날을 통하여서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볼 수 있는 것이 혼인을 통해서 고엘이 되어 속량을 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나오미가 지금 꾸미는 일이 보에즈, 고엘이 되는, 물론 첫 번째 우선순위가 아니지만은 보에스를 통하여서 지금 속량을 청하는 그런 부분이 되죠. 혼인을 통해 고엘이 되어서 기업 물을 자입니다. 고엘. 그리고 옷자락이 보면 이 보시죠. 관련 구절 9절 말씀인데요. 가로되 네가 누구뇨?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시녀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으로 시녀를 덮으소서. 당신은 우리 기업을 물을 자가 됩니다. 이 배경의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하면 이제 타작마다 추수하는 타작하는 날, 그날이 되었습니다. 그럴 때 이제 파티가 있는 풍습이 있었는데 그때 보아즈가 술에 취하여서 집에 돌아가지 않고 움막에 잘 때, 그리고 나오미가 계획한 대로 룻이 이제 그 이불, 그 나오미, 그 이 보아스의 이불로 들어갔어. 그럴 때 보아스가 안에 그 이 발에 차이는 그 루스를 발견하고 이야기할 때 루스가 지금 보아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럴 때 네가 누구냐? 보아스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럴 때 루스가 합니다. 당신의 시녀이니 당신의 옷자락으로 시녀를 덮어서. 이 부분은 앞에 이야기했지만은 바로 청혼하는, 이거 나오미가 다 가이드 해준 부분이죠. 그래서 또 당신 옷자락으로 나를 덮으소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옷자락은 이스라엘의 사회의 서열과 권위를 상징합니다. 여기서 기업 물을 짜면 그렇지만 재정과 그리고 그러한 권한 그리고 그러한 위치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사람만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가능해야 그런 정도의 재력이나 그 정도의 위치가 있어야 이렇게 기업 물을 수 있는 그러한 이 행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아스의 권위로 룻을 덮어줄 것을 요청하는 바로 청혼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기름 부을 것을 약속하며 청혼했을 때 약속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합니다. 자기보다 앞선 사람은 고엘에 자기보다 앞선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 이 아무개라고 성경에는 이야기해놨는데 그 사람은 포기하고 보아스가 고엘이 됩니다. 4장 마지막 장에서 그 부분이 나오거든요. 이제 보아스가 어쨌든 기업 물을 것을 약속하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볼 수 있는 것이 우리가 룻기를 통하여서 어떤 사람은 보면 룻의 음행이지 않느냐, 이불 속으로 들어간 것이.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가르쳐주는 것은 율법의 윤리를 뛰어넘는 인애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런 인애, 율법의 윤리를 좀 더 살펴보면 레위기 19장과 이 19장과 그 19장에 보면 성적인 거룩함과 고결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그리고 그런데 룻기 윤리는 절대적 권위를 차지하는 오경의 율법을 뛰어넘는 윤리적 신학적 교훈을 그 룻기를 통하여서 제시한다고 그래요. 좀 더 살펴보면 그 이 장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그 부분이 나옵니다. 일단 이 보면 가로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주기를 원하노라. 내가 빈부를 물어나고 연소한 자를 쫓지 아니하였으니 너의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럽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이 보에즈가 지금 루스 이야기하잖아. 이불을 덮어줬을 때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복주기를 원하노라. 이미 앞장에서 보면 특히 2장에서 보면 보에즈가 루스에게 많은 친절을 베푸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그 자기 밭에 와서 이삭을 줬을 때 이방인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에즈가 어떻게 했던 부분이 뭔가 하면 이방인인데도 시모의 나오미를 끝까지 보살피고 그 아침부터 늦게까지 그 이삭을 주우면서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그 시대에. 그런데 그러한 행위를 보았다고 보아스가 그럽니다. 또 보아스는 어떤 친절을 갖냐면 죽은 자나 산자 모두에게 또 친절한 그런 신앙과 그러한 이 인품을 가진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루스의 그런 이 신앙을 보았을 때, 그 나오미 자기의 시오미 나오미 봤을 때 이 그 보아스가 또 이 감동받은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그럽니다. 연소한 자를 쫓지 아니하였으니 너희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랬습니다. 헤세드죠. 변함없는 사랑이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 보아스가 루스의 그 부분을 이제 인정하고 그 받아들이고 자기가 고엘이 되겠다고 약속기가 물을 자가 되겠다고 약속하면서 지금 이 말하는 건데 이 부분이 그렇습니다. 율법의 윤리는 뭡니까? 돌로 맞아 이 엄명은 엄나는 죽습니다. 그러나 루스의 그 행동은 그리고 보아스의 받아들이는 그것은 바로 보아스가 이 예수님의 그림자잖아요. 그 율법의 윤리를 뛰어넘는 그 변함없는 사랑, 헤세드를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다음에 내가 context 역사적인 그리고 문화적인 그 풍습이 그 시대에 보여진 하나님께서 그 원한 그 독자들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한 그 교훈이 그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와닿는가, 그 맥락이죠. 그 교훈들을 우리가 그 풍습과 역사를 통하여서 알게 되고 그리고 그 통해서 readerly context, 청중 독자들에게 현재적으로 상황에 맞는 것으로 해석하는데요. 그리고 현재는 지금 맥락봉에 어떤 교훈을 우리가 역사적과 그리고 문화적 상황에서 알 수 있는 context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성경은 언약을 적극적으로 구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본다. 앞에서 그랬죠. 룻기는 율법의 윤리를 뛰어넘는다고 그랬습니다. 왜 뛰어넘는다고 하면 언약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봅니다. 우선순위가 언약입니다. 언약을 보면 그냥 그 율법의 정신을 알으라고 그랬잖아요. 이 부분을 룻기와 룻과 그리고 보아스 나오미가 알았다는 겁니다.
그 나오미는 룻의 안식처로 보아스를 택하고 친밀한 계획을 세운 걸 보았잖아요. 그죠? 그 보리 까부는 날, 그 추수하는 날, 그쪽에 파티하는 그 풍습에 그것에 나오미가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2절을 우리 2절에서 관련 구절을 한번 봐보죠. 네가 함께하던 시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민족이 우리 친족이 아니냐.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할 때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이것이 현재 나오미가 지금 그 룻에게 일러주는 계획을 보여주는, 왜 그런가 하면 나오미는 그 룻은 이방 여인이거든요. 실제로 하나님을 잘 알고 10년 동안 있으면서 많이 배웠지만은 그렇지만은 이런 풍습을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겠죠. 그런데 나오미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에게 지금 플래닝을 하고, 그리고 지시하는 것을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다 따라하죠. 그가 누울 때 너는 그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너의 할 일을 네게 고하리라. 이렇게 할 때 이제 하나님께서 관여하는 걸 보게 되죠. 그럴 때 보아스가 어떻게 해야 될까 또 이야기한다고 지금 그러는 거죠. 그래서 앞 보지만은 보아즈가 룻의 그런 공경, 시오미에 대한 충정을, 그 공경을 알고 효도를 알고, 그래서 제가 약속을 하잖아요. 아침부터 다음에 사장 보면 아침부터 가서 고엘로서의 그 고엘 되고자 하는 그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그 룻의 약속한 부분을 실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창세기 38장에 나오지만은 우리 다말, 며느리 다말 알잖아요. 유다 족속으로 들어온 다말도 우리가 봅니다. 유다의 며느리 다말도 적극적으로 자신의 권리와 약속을 구함으로써 또 유다의 예수님의 다윗의, 그리고 이 다말의 그거 누굽니까? 지금 다말의 이 다말을 통하여서 나중에 유다의 쪽을 통해서 다윗이 나오죠. 물론 이 지금 현재 돌아오는 엘리멜렉 가정도 대부분 유다의 한 족속이잖아요. 그리고 다윗과 예수님의 나중에 우리 보지만은 그런 걸 통하여서 유다 예수님께서 이 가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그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말 38장 되면 성경은 언약을 적극적으로 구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보는 룻을 통하여서, 룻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겠어요. 그리고 제임스 패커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위한 엄청난 열정을 갖고 있고 먼저 기도하며 개인적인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확고히 서서 행동을 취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하나님 그 성경을 잘 알아야 되겠죠. 하나님 마음을 잘 알아야 되겠죠.
이런 걸 알지 못하면 실제적으로 죄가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또 성경을 잘 알고 그럴 때 어떻게 우리가 분별해야 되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엄청난 열정을 갖고 있고 먼저 기도하며 개인적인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확고히 서서 행동을 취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이 참 이 명언임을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볼 수 있는 것은 이들의 순종하는 믿음의 이야기 속에서 쉬지 않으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보지만은 그 루스와 보에미를 통하여서 그리고 보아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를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것이 룻기의 전체적으로 흐르는 이 주제의 또 교훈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믿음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지금 항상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 믿음을 통하여서 나오미를 통하여서 그리고 루스의 특히 순종하는 몸을 통하여서 그리고 보아스가 그 헤세드의 그 하나님의 헤세드를 드러내는 걸 통하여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데 좀 다시 보시면 정숙한 여인 룻의 순종을 통하여서 이게 보아스의 발치 가서 누우는 이 그 순종 여인으로서 순종하는 것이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도 이 룻이 정숙한 여인 룻이 순종합니다. 그리고 나오미는 보아스가 이 일까지 쉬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 지금 기도하면서 계속 바라보고 있는 것이거든요. 18절 우리가 한번 읽으면서 한번 보시죠. 이에 시모 가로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되는 것을 알기까지 가만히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않으리라 합니다. 이것이 나오미의 그 계획이요. 나오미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그 룻을 통하여서 이루어가는 그런 부분을 보게 됩니다. 나오미는 보아스가 이 일을 이루기까지 쉬지 않을 것이라 확신하게 되거든요. 그 앞에 그 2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는 걸 봤거든요. 보아스가 룻에 대한 친절을 보았거든요. 그럴 때 그 나오미가 룻을 통하여서 계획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는 확신 가운데 계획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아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됩니다. 베들레헴의 메시아가 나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볼 수 있는 게 보아스의 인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로 나타납니다. 이 context거든요. 전체 문맥들 앞에 역사와 이 그 정치를 통하여서 문화를 통해 나타난 부분이 현재 context로서 어떻게 문맥으로 나타나는가 교훈을 우리가 피킹, 끄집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그 앞에 그를 통하여서 보아스의 인원은 예수 그리스도 인의 헤세드가 변함없는 사랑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로 나타납니다.
옷자락으로 룻을 덮는 기업을 무르는 고엘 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덮어줍니다. 옷자락을 통해서 권리를 통하여서 그 예수님의 힘을 통하여서 그리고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다 덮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보아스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겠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옷자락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는 것입니다. 그 관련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가로되 네가 누구냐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시녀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으로 시녀를 덮으소서 당신은 우리 기업 물을 자가 됩니다. 이걸 보면 우리가 죄인으로서 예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우리 죄 씻음을 요청하는 우리에게 죄 고백도 이 부분 그 어플리케이션이 될 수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context를 지났습니다. Co-text를 지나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는 청중들, 바로 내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을 적용할 수 있는가. 나의 선교적 상황 가운데 이 말씀을 한번 봐보죠. 그리고 고엘 기름 부을 자는 그의 가문을 책임지고 나를 희생하는 일, 어려움을 함께 짊어지는 일입니다. 수신자 중심의 사역 프로젝트를 제가 작성하면서 수신자인 청중에 대해서 무지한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선교지에서 22년을 있으면서 하나님께 빚어주신 대로 이 한국의 땅에 와서 이제 새로운 사역을 시작하고 하고자 할 때, 그리고 풀로에서 공부를 하면서 사역 프로젝트를 작성하면서 이 땅에 대한 이 청중들, 특히 젊은이들의 제자 양성을 보면서 너무 많이 변한 이 시대의 문화를 보았거든요. 제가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20년 전에 제가 한국 땅을 떠날 때의 그 사람들을, 그리고 시대를, 그리고 문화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어떻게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그런 부분을 그 룻기 말씀을 통하여서 이 제 자신을 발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것이 뭔가 하면, 매일 동네를 돌면서 거의 한 시간을 돌면서 매일 걷고 또 걷고 기도하면서 걷는 거죠. 그걸 통해서 이 땅에서, 그리고 현재 주님께 인도하심에 대해서 제가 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가 기도하면서 생각하면서 그리고 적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볼 수 있는 것이 나오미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제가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할 일을 다 하고 하나님께 진행하는 것을 믿고 맡기고 그리고 기다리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다 할 수 없거든요. 우리는 부족합니다. 제가 그랬지만은 제가 선교지 20년 전에, 그 20년 전에 이 땅을 떠났기 때문에 제가 너무 무지한, 이 땅에 대해서 너무 무지한 것을 보았거든요. 선교지에서 하나님께 하시는 일을 보고 체험하고 또 이 땅에 왔을 때는 잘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은 실제 제가 이 땅을 딱 접했을 때 20년 전과의 상황들, 영적인 상황들, 그리고 신앙적인 이 우리나라의 문화들이 너무나 바뀌었던 걸 보고 제가 많이 놀랐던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가운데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제가 그렇지만은 동네를 돌고 기도하고 계속적으로 물론 기본적인 신앙생활을 하겠죠. 그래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이끌어 가시는가를 보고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보고 제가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그 나오미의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건의 발단은 시모인 나오미로 시작되는데 바로 그렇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기도하고 비전을 받고 이 땅에 돌아왔지만은 제가 해야 될 부분이 뭔가 그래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intervention 하겠죠. 그리고 나의 선한 의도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한 가지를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것이죠. 그래 감사합니다.